뭐 하자는 거예요?
이쪽은 바하마 코리아의 유진한 지사장.
이혜준입니다.
반갑습니다.
그냥 목이 좀 슬퍼서.
무슨 색 좋아해요? 붉은색? 왜요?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약속을 왜 안 지켰어? 얼마가 날아가게 됐는지 알아? 당신 여자야? 아니요. 그럼 됐어요. 저번 일 때문에 만나서 사과하고 싶습니다. 이혜준 사무관을 만나야 할 기묘한 용건? 아니, 핑계가 필요했습니다. 날 미친놈이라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, 아니 그렇게 생각해도 좋지만, 난 이 사무관이랑 같이 식사하고 싶어요.
싫은데요.
왜요?
그리고 우리가 같이 식사를 할 사이는 아니잖아요.
친해지면 되잖아요. 식사를 할 만큼.
이유가 뭐예요?
그렇게 죽을 것 같아 보이는 사람이 이혜준 씨의 가족이잖아요.
앞으로 내 주변에서 얼쩡거리지 마세요.
주변? I am so crazy.
You deserve this.
뭐 하자는 거예요?
아, 아.